2024년 4월 21일 성광 소식입니다.
성광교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VIP 초청잔치 421 나의 소중한 사람을 위하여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VIP를 위한 선물을 교회 앞마당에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총남선교회가 주관하고 교회학교 청년부가 함께하는 봄맞이 교회 대청소가 4월 27일 토요일 오전 9시 30분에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헌아식이 5월 5일 어린이 주일 2, 3부 예배 시간에 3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대상은 생후 만 2세 미만의 자녀며 신청은 교회 사무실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행사와 모임 안내입니다. 성서대학이 오늘 오후 2시 30분에 각 반 정한 장소에서 있습니다. 가족 공동체 섬김이 부섬김이 모임이 4월 24일 수요일 낮 12시에 교구별 정한 장소에서 있습니다. 효도 관광 신청을 받습니다. 5월 9일 목요일 양평 더 그림에서 있으며 대상은 성광교회 70세 이상 어르신입니다. 4월 28일 주일까지 사무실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4월의 추천 도서는 크레이그 그로시엘의 더 나은 선택입니다. 온라인 헌금 안내입니다. 오늘 식사 봉사는 5대 가족과 7992 남선교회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교회에서 보내드린 문자 또는 카카오톡 성광침례교회 채널에서 모바일 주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성광 소식이었습니다.